공역은 4, 5, 6, 7, 8이라고 했습니다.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1, 2, 3 3개고 공역은 5개고 다음을 만족하는 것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지금 제가 이 순열과 조합 단원에서 부등호가 나와 있으면 조합을 떠올려 달라고 했지. 근데 이 문제가 조금 특별한 건 하나가 등호가 들어가 있죠. 우리가 구하기 쉬운 건 이겁니다. 맞죠? 얘는 한 방에 구할 수가 있어요. 이걸 만족시키는 경우에다가 플러스 뭘 하면 될까? 얘네 둘이 같아도 되니까 이 경우를 추가하면 되지 않을까요? 맞죠? 결국 이 부등식이 플러스면 이거여도 되고 이거여도 되는 거 아니야? 그죠? 동시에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F1보다 F2가 크면서 같을 수는 없어요. 그럼 각각의 경우의 수를 구하고 그냥 더해버리시면 될 것 같아. 함수 문제는 제가 되도록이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라고 했고, 자, 위에 거는 소위 말하는 증가함수죠. 증가함수. 제가 5C3 공정으로 외워달라고 했어요. 5개의 공역의 원소 중에 3개를 골라내면 그대로 화살표는 이렇게 가면 되지. 그럼 자동으로 F1보다 F2가 크고 F2보다 F3이 큰 함수가 하나씩 나옵니다. 자, 그럼 위에 걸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가 10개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아래는 얘네 둘이 같아도 되니까 결국은 얘네 둘이 가지는 어떤 함수값이 있을 거고 얘가 가지는 어떤 함수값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번엔 심플의 아이디어 자체가 5개 중에 2개만 골라내시면 돼. 2개를 예를 들면 이렇게 골랐다. 그럼 F1, 2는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화살표가 나가면 되고 F3은 커야 되니까 큰 놈으로 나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선택만 하면 화살표는 자동으로 결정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 2개 더하시면 20개 나오죠. 20개. 답은 1번에 있고. 됐어요?